노원구에서는 방음터널의 천장 구조물이 붕괴되어 한동안 차량 통행이 통제되었습니다. 서울 지하철 6호선 고려대역 인근 도로에서는 지반 침하가 발생하여 지방당국이 복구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천장 구조물이 약하게 처져 있습니다. 교통이 차단된 도로 위에는 경고등만이 반짝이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건가요? 사고가 발생한 곳은 서울 노원구 동부간선도로의 방음터널입니다. 어젯밤 10시 15분경 이 터널의 천장 구조물 일부가 갑자기 무너졌습니다. 사고 당시 천장 철거 작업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진 상황에서 추가 붕괴가 발생하면 어떻게 하지? 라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이 사고로 작업 차량 위에 있던 두 명의 공무원이 다리 부상을 입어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무너진 구조물이 도로로 떨어지지 않아 다른 차량에는 피해가 없었습니다. 사고 수습과 철거 작업으로 양방향 도로가 전면 통제되었으나 오늘 오전 6시 15분경에는 다시 통행이 정상화되었습니다. 인근 인도로 큰 구멍이 생겼습니다. 어젯밤 10시경 서울 지하철 6호선 고려대역 인근 도로에서 지반 침하가 발생했습니다. 버스가 지나갈 때 약간의 흔들림이 있었고 이후에 다른 차량들이 멈추기도 했습니다. 서울시는 임시 복구 작업을 완료하고 차량들이 안전구역을 통과할 수 있도록 안내했습니다. 인근 주민들은 최근 지하에서 진행 중인 경전철 공사로 인해 강한 진동을 여러 차례 느꼈다고 전했습니다. 폭발 시 진동이 매우 심했습니다. 판매 중인 와인이 흔들려서 떨어졌습니다. 사고 지점에는 지하 배관 시설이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서울시는 현재까지 사고의 원인을 명확히 파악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